안녕하세요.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아홉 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. 오늘은 내부 전체 올수리되어 바로 입주 가능한 아파트 매물을 소개합니다. 두 개의 엘리베이터가 있어 바쁜 출근 시간도 걱정 없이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영천시 북안면에 위치한 아파트이며 이십삼 평형으로 구성되었습니다. 준공일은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이며 주차공간 여유 있으며 관리비도 저렴합니다. 올수리되어 새집이나 다름없으며 매매가격 사천구백오십만 원입니다. 거실을 확장 공사하여 더욱 넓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 세탁실이 별도로 구성되며 난방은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. 싱크대도 새걸로 교체되어 별다르게 돈 들어갈 일도 없습니다. 전체적으로 몰딩과 샤시까지 모두 빠짐없이 교체되었습니다. 안방입니다. 넓은 사이즈로 구성되며 전체적으로 부족함 없이 깨끗합니다. 창문이 커서 채광도 좋고 환기도 잘 되는 구조입니다. 현관 옆에 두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었습니다.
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각 방들에 모두 창문이 나 있고 사이즈도 충분합니다. 욕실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수리되어 고급스러운 모습입니다. 전체적으로 어디하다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한 모습 그대로입니다. 도보거리에 마트나 은행 등도 위치하며 대중교통 이용도 편리합니다. 영천 시내나 경주 쪽으로도 출퇴근이 편하며 저렴한 가격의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습니다. 특히 거실이 확장되어 다른 동일 평수보다 훨씬 넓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이십오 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사십오 분, 케이티엑스 신경주역과 십 분 거리에 자리합니다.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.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넘버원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.